삼 셀 주행 recoil 이십육 인치.
오, 오, 문수도 말로. 야, 야, 못 일어나.
어? 어?
형님 밀어줘 빨리.
뒤집어졌어.
어?
저 배터리가 무거워서 못 일어나.
오, 뒤집어져 야.
배터리가 너무 무거운가 봐.
안 뒤집어진다며.
배터리가 떨어지가.
어? 배터리? 어?
아, 왜 올라타요?
어? 형님 걸렸어, 걸렸어. 형님 끌고 와. 이제 살살, 살살 끌고 와. 어. 천천히 끌어요. 천천히 저속으로. 예, 네, 저속으로 온다, 온다, 온다. 그렇죠, 그렇죠. 아, 형님 대단한데? <laughs> 그걸 걸 생각을 했어, 어떻게? <laughs> 문수야! 어디 갔어요? <laughs> 야, 배 가지러 갔어, 지금?
아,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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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문수야! 배 온다!
아니, 아니, 아니야. 내 거에 걸렸어, 지금.
아니, 오고 있잖아. 형님이 계속 이렇게 밀어. 그럼 온다니까? 예. 저속으로, 저속으로. 슬로우.
아, 내가 어디에 놨냐.
아, 형님 러드에 딱 걸렸어, 지금. <laughs> 어, 잘 오는데? <laughs> 오고 있어, 오고 있어. 형님 걸었어.